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천성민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아파트는 강남까지 이십이 분이면 이동할 수 있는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 그리고 지하철 일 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편리한 교통환경에 삼성전자가 있는 고덕 신도시와 대규모 산업단지를 품은 직주 근접의 입지, 그리고 이십사 평 이억 오천팔백사십이만 원, 삼십사 평이 삼억 육천삼백칠십구만 원으로 평당 천백만 원대 아주 저렴하고 합리적인 가격에 더불어 중도금 전액 무이자와 발코니 확장을 무상으로 진행 중인 경기도 평택, 평택지제역 이억대 아파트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우선 입지 환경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단지를 기준으로 오 킬로미터 단지에서 멀지 않은 곳에 삼성전자가 있는 고덕국제신도시 첨단산업단지가 위치해 있으며 바로 옆으로는 삼성전자 협력산업단지가 사십팔만 평 규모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인근으로는 다수 일반 산업단지가 위치한 직주 근접의 입지입니다. 다음으로 교통환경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단지에서 가까운 지하철역으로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를 이용할 수 있는 일 호선 평택 지제역이 위치하고 있고요. 해당 역을 통해서는 강남을 이십이 분이면 진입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평택 제천 고속도로, 평택 파주 고속도로, 경부 고속도로 등 단지와 멀지 않은 곳에 다수의 고속도로가 위치하고 있어 자가 차량을 이용한 타지역 이동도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단지 주변 생활환경이 되겠습니다. 일단 단지가 위치하고 있는 곳은 단지 바로 앞으로 대단지 브랜드타운이 조성 예정이고 인근으로 도시 개발사업 및 근린공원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인프라는 모두 도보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십 분 거리에는 고덕 신도시와 평택시가 위치하고 있어 도심권의 대형 상권 역시 모두 가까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단지 정보 살펴보겠습니다. 아파트가 위치하고 있는 곳은 경기도 평택시 세교동 백팔십팔 다시 백일 번지 일 원이고요. 전체 세 개 동 삼백십칠 세대 규모로 타입의 구성은 전용면적 오십구 타입 이십사 평형과 칠십삼 타입 삼십 평형, 팔십사 타입 삼십사 평형, 총 세 개 평형 네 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타입별 모집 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저층 기준으로 우선 오십구 타입은 이억 오천팔백사십이만 원이고 칠십삼 타입은 삼억 천오백팔십팔만 원, 팔십사 타입은 삼억 육천삼백칠십구만 원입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 더보기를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방문 예약을 희망하시면 상단에 전화번호로 연락주세요. 자, 그럼 내부 영상으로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So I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is rising. I'll start.